이제 요추가 이렇게 배열되어 있죠. 다리를 갖다 내 쪽으로 당기게 되면 얘가 이렇게 늘어납니다. 마디 마디. 여기도 포커스는 요추부예요. 흉추는 흉록관절로 연결돼 있어가지고 여기 그 케이지로 락이 걸려 있습니다. 이게 별 도움이 안 돼요. 예, 그리고 예, 요추부는 골반하고 케이지 사이에 여기 공간이 있죠. 이 공간을 이용해서 그 유동성을 이용해 가지고 마사지를 하는 겁니다. 요추에 병변이 있어서 아프다라고 하시는 분한테만 적용을 하세요. 예, 이 테크닉이 모지를 써야 되기 때문에 모지 관절이 약간 이렇게 손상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잘 권하지 않습니다만은 특정된 환자한테는 꼭 필요한 테크닉이다 할 수 있어요. 자, 대강 찾습니다. 늑골이 떨어지는 부위와 장골이 만나는 부위, 요 거리상에서 가운데가 이, 삼 번이에요. 예, 그 여기가 이제 포인트가 됩니다. 자, 한쪽 다리를 갖다 들어서, 예, 수평에서, 수평에서 외전을 시켜요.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그 메커니즘을 설명을 하면요. 지금 이게 골반이 붙어 있는 뼈입니다. 골반 쪽에 있는. 이렇게 되면 다리를 당겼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스트레칭이 일어난다는 뜻이에요. 그럼 이쪽으로 나오는 신경이 이렇게 눌렸다면, 예, 순간적으로나마 신경이 약간 이렇게 여유가 생겼습니다. 자, 요쪽으로 제일 많이 상체하고 하체를 갖다가 비틀었을 때 그 원주율이 제일 감소되는 부위가 정 가운데입니다. 그 가운데 쪽이 많이 눌려요. 대부분은 요추 환자 그러면은 삼 번, 사 번입니다. 삼 번, 사 번. 예, 삼 번, 사 번 아니면 뭐 이 번, 삼 번 그런데 대부분 삼 번, 사 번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고개에만 컨택 포인트를 해서 고기만 맞춤식 테라피를 하시면 됩니다. 자, 손으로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예, 주두를 정교하게 위치합니다. 정-, 주두를 정교하게 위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예, 바깥쪽으로 외전을 시켜보세요. 하나, 둘, 셋. 자, 수평으로 당깁니다. 하나, 둘, 셋. 대퇴 안쪽을 잡으셔야지, 예, 그래야지 이제 골반이 회전되면서 저항을 받게 되죠. 하나, 둘, 셋. 자, 주두의 감각이 둔해가지고 잘못하다가 여기 그 극돌기 뼈를 갖다가 압박하게 되면 불필요하게 굉장히 아픕니다. 잘 감안하셔서 극돌기하고 횡돌기에 그 포동포동하게 근량이 많은 쪽에, 예, 이 주두를 위치한 상태에서 적용을 하시기 바랍니다.